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제로입니다. 네, 오늘 처음으로 방송을 시작해보겠는데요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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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우선 이 방송의 이름이 도박의 신이라는 <laughs> 방송인데요.
응, 네 얼굴.
네, 이제 천 원만 더 모으면 도박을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.
참나. 겁나게 많은 그런 처음 해본 도박? 이 맞네.
네, 거의 다 모았습니다. 네, 조금만 더 모으면 되겠네요. 조금만 더 모으겠습니다. 네, 다 됐고요. 자, 이제 이걸 팔고 바로 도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딱 오천 원이 됐는데요. 자, 어디, 어디, 고고싱. 네. 자, 여기 아마 도박장인데요. 우선 오천 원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성공하면 제 목표가 오천 원을 십만 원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도박의 신 갑니다. 네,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패! 아, 한 만 원 정도를 모아야 한다는 친구의 말이 사실이군요. 네, 만 원, 만 원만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힘들게 또다시 쿠키를 많이 모아서 이제 곧 반원으로 바꾸고 바로 도박장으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돈이 만 오백 원이 됐고요. 자, 이제 한번 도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에도 한번 오천 원 도박으로 시작을 해보겠는데요. 음, 네, 이번에는 제발 되기를 기원하며 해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아, 도박에 성공했습니다. 네, 만 오천오백 원이 됐고요. 네, 한 번 더 오천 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, 한 번 더 성공했습니다. 네, 이만 오백 원. 네, 좋고요. 아, 아직은 만 원 도박을 할 타임은 아닌 것 같고, 오천 원을 한 번 더 해볼까요? 아, 한 번 더 해볼까요? 아니면 만 원을 지금 바로 해볼까요? 네, 만 원으로 바로 이동해보겠습니다. 자, 제발, 이게, 아니야, 오천 원이 낫겠어, 오천 원. 제발. 아, 또 도박에 성공했습니다. 한 번만 더 오천 원 하고, 이제 만 원으로 한번 거-, 넣어보시죠. 제발, 여기서 성공하면 만 원으로 갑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실패했습니다. 네, 이왕 실패한 거, 만 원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만 원입니다. 만 원. 엄청나게 큰 게 달려있죠? 자, 갑니다. 네, 하나, 둘, 셋! 아! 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. 오천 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제발! 아, 마지막 도박이 될 것 같아요. 네. 오천 원 갑니다. 갑니다! 오, 성공했어요. 아직 일어날 기회는 있습니다. 네, 한 번 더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! 오, 도박에 성공했어요. 한 번만 더 오천 원 도박으로 성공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오천 원, 제발, 제발, 제발! 아, 아, 한 번 더 오천 원 도박을 해보겠습니다. 네. 아, 도박 성공했고요. 한 번만 더 하면 만 원으로 성공, 한 번만 더 만 원으로 하면, 어, 이제 될 것 같아요. 제발. 도박 성공! 아! 성공했어요. 네, 이제 만 원으로 성공하면 삼만 원이 되고. 잠깐만요. <laughs> 지금, 지금 제 친구 혜련님이 좀 이상한데요. <laughs> 제 친구님이, 제 친구가 좀.
도박은 쓰레기예요. 예, 저번에 또 했는데 또
<laughs> 네, 이제 한번 만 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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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탈 실패!
자, 성공하기를, 성공하기를 기원하며. 아, 실패했습니다! 아, 오천 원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나도 유튜브 아이디도 없어서.
아, 이제 마지막 도박! 여기서 성공하면 아직 기회가 있어요. 아, 마지막. 오천 원 남았고요.
방송 끊겼니?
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
저 유튜브 아이디도 없어서 뭘 그렇게 열심히.
제발. 아, 도박에 실패했어요.
개이득.
잠시 후. 네, 다시 제가 아주 힘들게 또 모았고요. 자, 다시 한번 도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, 오천 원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도박에 실패했어요. 진짜 제발. 야, 이렇게 고생했는데. 아, 제발. 네, 도박이 성공했습니다. 네, 정말 좋고요. 오천 원 도박 한 번 더 고고. 네, 하나, 둘, 셋. 네, 도박에 한 번 더 성공했고요. 네, 그럼 이제 한 번 더 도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만 원. 화끈하게 만 원 도박하나요?
아, 실패 좋아요. 아, 실패 좋아요.
아, 진짜 제발 오천 원, 만 원.
여러분들의 엄마는 보자. 예, 예. 여러분들 엄마들은 자기 아니에요?
예! 도박에 성공했습니다!
야, 이거 보는 영상, 이 영상 보는 이 새끼들아. 나도 밥이나 처먹어.
자, 오천 원 도박 한 번 더 보겠습니다.
만 원짜리 쌓였다고요?
아, 자꾸 한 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하는데요. 화끈하게 만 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아, 음, 돈이 점점 떨어져 가는데요. 이거 어떡하죠? 삼만 원 정도는 모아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여러분들 세 번째. 네, 이렇게 또 힘들게 모았고요. 네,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세 번째 도박. 자, 자, 간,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성공했습니다! 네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현재 돈 만 오천오백 원. 하나, 둘, 셋! 아, 또 실패했어요. 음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오, 성공했습니다. 네, 거의 지금 만 오천 원 상태에서 네, 한번 만 원짜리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도박 실패했어요. 마지막 희망이 이제 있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 아, 실패했어요. 이거 네 번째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어떡하죠, 이거? 아, 네 번째까지 가야 돼요, 이거? 진짜 너무 어려운데? 네, 제가 저번에 친구 걸로 하면서 만 원짜리를 구만 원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. 네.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삼만 원을, 아, 만 원이 삼만 원이구나. 삼만 원으로 시작했는데, 근데 힘들게 삼만 원까지 모아서 와볼까요? 아, 삼만 원까지 모으면 구만 원 갈 수도 있겠, 있는데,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약속대로 삼만 원을 하려고 했는데, 어, 모르고, 너무 그리고 삼만 원을 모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만 천 원만 모았습니다. 네, 우선 이걸로 도박의 신, 진정한 도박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죠. 자, 한번 도박을 해보겠습니다. 오천 원으로 시작. 제발! 아, 첫 판은 안 좋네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시 한번 시작! 오케이, 성공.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고요. 다시 한번 시작! 아, 아, 자꾸 이렇게 되는데요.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가 안 됐다가 제발 한 번 더? 아, 이거, 이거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안 돼. 마지막, 아. 왜 이렇게 운이 없냐? 자, 처음부터 만 원으로 해버릴까, 그러면? 그래, 처음부터 만 원으로 해버리자. 네, 여러분들. 만 원만 보내주세요. 이제 오천 원 말고 만 원 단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또, 돈 키 모으고, 돈 모아서 해보겠습니다.